김어진입니다. Age of Z라고 하는 건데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이미 큰 도시가 이미 있는 걸로 시작을 하나 보네요. 외부에 방어타워를 배치합니다. 아, 베이스가 존재하는군. 좋아, 이렇게 하면 막 죽이기 시작하겠죠. 좀비를 죽이는데 어떻게 자원이 나와요? 난 그것도 옛날부터 이상했어. 누구를 죽이면 자원을 얻어요. 그러니까 뒤져서 나오면 10원에 한 대다 그러고 팬 다음에 10원을 꺼내가는 건가요? <laughs> 정말 요즘 게임 다 똑같군요. 스토리는 스토리고 요소를 강화시킨 건 또 강화시킨 대로 하네요. 아, 슬슬 지루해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일단 지금 게임을 여기까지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이 게임이 정말 평범하거든요. 너무나 전형적이에요. 아주 나쁜 의미에서의 평범함. 좀 약이 오르네요. 제가 10레벨까지 일단 올릴게요. 이 게임이 제가 지금 보니까요. 어디 가서 방어탑 여기 있냐? 왜 이렇게 먼데 있냐? 무한 좀비 모드라는 게 있어요. 10레벨까지 일단 올리고 나서 무한 좀비 모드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 게임을 평가하겠습니다. 광고를 믿고 게임을 시작을 해봤는데 많이 속았군요. 잘은 모르지만 돈을 내면 아마 좀 할만해질 거야. 그런 게임일 거라는 그 직관이 팍팍 들어와요. 제가 커맨더 21392721인데요. 친구를 추가하고 싶으시면 하십시오. 하지만 저는 아마도 이 게임을 계속해서 하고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새끼 내가 이거 게임 올리고 만다 이거 내가. 내가 좀비 모드를 보고 만다네. 내가 좀비 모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정확히는 무한 좀비 모드. 실전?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나의 도시가 저기 있고 이게 뭐야? 뭔데 이게? 뭐야 이거? 좀비견 공격. 뭐야 이거? 뭔데 이게? 무슨 화살표가 이렇게 길죠? 이게 뭐야? 나 지금 어디 있어? 나의 도시에서 여기로 출정. 졸라 머네요. 뭐 이렇게까지 멀리 가서 출정할 필요가 있어? 뭐 벌써 도착한 거야? 빠바바바바바방. 나름 오픈 월드랍시고 만들었지만 간단하게 만들었네요. 이게 뭐야? 이게 지구야? 제가 세계 252에 있군요. 이 부분은 최선을 다했네요. 아, 일괄 수령 버튼이 없냐고. 야, 나 빨리 메인 홀 올리고 싶어. 돌아설 뿐이지만 그 아이 구했을 것 같은데요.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습니다. 많이 피곤하지 않나요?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 아까부터 얘는 왜 이렇게 얘는 왜 그레이스랑 사이가 안 좋아요? 하우스는 뭐야? 아, 그냥 진짜 집인가요? 이게 뭐야? 이거는 관제탑처럼 생겼죠? 그쵸? 아, 메인 홀 10레벨로 올리기가 너무 힘드네요. 빨리 올려야 되는데. 이거 건너 뛰어. 나 이거 봤어. 봤어.
뭐야? 내가 뭐라 해야 돼?
Everyone has lost family in this doomsday.
갑자기 음성 나오지랄. 인류는 그들의 가족을 잃었다.
Everyone's hand will shake when they aim a gun at a relative that has become a zombie.
연기 왜 이래?
The biochemical lab was established to explore the
생화학연구소 홍보 동영상을 제가 지금 본 거죠? 왜 얘만 홍보 동영상이 있죠?
infected with the zombie virus, not
일반인이 의해 대항하고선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다. 순수한 적이 없었다.
exploring. It's pointless to talk about.
게으른 좀비도 만나보기 힘들었다.
Perhaps we are in luck this time. A lazy zombie will cost one.
좀비가 있다는 좋은 성과다.
It's a slender female zombie wearing a dirty red dress stained with flesh and blood. Rotting bone can be seen.
왜 이런 건 항상 여자죠? 왜 세상을 구할 중요한 열쇠는 소녀 가지고 있는 거죠?
Startled
이런 부분도 좀 너무 게으른데요? 선택지가 없잖아. 병신들이. 뭐야 이게? 생소한 1. 뭐지? 루시. 꼭 루시야. 루시란 이름의 영화도 있지 않았나요? <laughs> 아, 계속 해보길 잘했네. 근데 <laughs> 이게 정서적으로 불안한 거예요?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졸라 어이없네 진짜. 일단 옷은 좀 갈아입혀주면 안 될까요? 환자복 같은 걸로다가. 탐색 시작. 뭘 탐색하는데 도대체 또. 뭘 탐색하는데? 뭐 7월 또 뭘 해? 아, 심한 감염 탐색 시작.
perform a lot of strange experiments on these special, as I don't know.
어쩌고저쩌고. 이상한 시험들 할 때. 여기 사람 보이는 거 보여요? <laughs> 아니 왜 돔 위에 사람을 집어넣어 넣었어? 미친놈들 아니야.
Perhaps we can start to take if we can continue to her body and mind, then the efficiency of searching for survivors will
폐업이자 잔재 상황. 그래? 말하자면 노예로 쓰자는 거네. 좀비 요소라는 건 너무 강제로 집어넣었다는 느낌이 드는 거 저뿐인가요? 지나가죠. 진짜 어이없어. 내가 왜 좀비랑 친밀도를 쌓아야 돼요? 아, 제가 게임을 과금을 거의 안 하는 편인데요. 이 무한 좀비 모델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메인 홀 레벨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금을 해야죠. 도시건설 패키지 6,900원. 아, 내가 게임 과금을 평생 가야 안 하는 편인데. 뭐야? 눌렀는데? 원래 애플레이에서는 결제가 안 되나요? 이씨, 왜 안 되지? 끄고 다시 켜볼까요? 자, 보자. 내가 하고 싶은 건 결제라는 건데, 정확히는 도시 메인홀 레벨을 10으로 만드는 거지만요. 됐다. 6,900원 구매. 씨바꿔. 와, 제가 결제를 했습니다. 메시지. 구매 성공했습니다. 축하합니다. 500골드 충전 완료했습니다. 보상 수령. 로레인 조각을 얻었고, 와, 결제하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군요. 근데 왜 안 올라? 아, 올라갔나? 진짜 오래간만에 게임 과금해보는 것 같아요. 상품명 스톰에이지? 상품명이 스톰에이지예요. 이 게임 이름은 Age of Z인데.
960. 와, 씨바꿔. 자, 여러분, 이제 메인홀 레벨 10까지 열었거든요. 그래서 무한 좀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씨, 현재 공격 buff 해보자. 도전! 무한 좀비 병기를 선택해주세요. 자원으로 가자. 도전! 가자. 으아, 이게 뭐야? 뭐야? 여기로 해서 이렇게 오는구나. 그 다음 어디서 또 오느냐? 뭐야? 1차 좀비 방어 성공. 이런 식이구나. 기지 HP 10 증가. 요걸로 해볼까요? 아니, 뭐야 이거? 응. 자, 이제 다음 단계. 거기서 또 오는가? 뭐. 오씨, 날라오는데 거의? 오이씨. 죽겠는데 이러다가? 아, 죽었어. 아씨. 아이씨. 2차 좀비 방어 성공. 진짜? 자, 어떻게 할 것인가? 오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씨. 오씨, 여기서 죽네. 아이씨. 오씨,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씨. 아. 아이씨. 역사적 최고 기록. 에이씨. 네, 이렇게 해서 Age of Z 게임을 간단히 해봤습니다. 뭔가 이 게임 저 게임 다 참고해가면서 아주 평범하게 아주 전형적으로 상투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좀비에 미쳐서 좀비 게임이 하나라도 더 많을수록 좋다, 그렇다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솔직히 이것 말고도 좋은 좀비 게임이 세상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별로 권해드리고 싶은 게임은 아닙니다. 재밌는 게임을 추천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리고 이 게임이 실제로 재밌으면 그냥 앞으로도 계속 하려고 그랬는데 좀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은 요즘 stay home 하시면서 어떤 게임으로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재밌는 게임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